네, 208페이지 또 열심히 바라보겠습니다. 어떻게 되나요? 자, 사다리꼴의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에는 어떠한 성질이 있는가? 어떠한 성질이 있겠습니까? 여기서 보시면은 자, 첫 번째 뭐라고 써 있어? AD, 그 다음에 MN, 그 다음에 BC. 얘네가 평행이야. 이렇게 됐을 때 MQ라는 것은 BC의 반이 되겠죠. 당연하죠. 이거의 반이 MQ가 되겠죠. 동시에 또 ADC 이 삼각형에서 AD의 반이 얼마가 되겠습니까? QN이 되겠죠. 여기까지 됐어. 그러니까 MN은 얘의 반과 AD의 반이 섞여 있는 것이죠. 그래서 AD 더하기 BC 그거의 반이 MN이다. 이런 얘기죠. 이 말의 의미를 다시 보면요. AD의 길이랑 BC의 길이의 평균값, 그러니까 이거의 길이와 이 길이의 합을 반으로 나눴어. 그것이 MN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딱 가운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상당히 편하겠습니다. 다음에 PQ, 여기 PQ 요렇게 선분이, 요 선분이 PQ, 요 길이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했을 때 MQ, MQ 여기서 보입니까? 여기서 MQ 요 길이, 요 길이에서 어디? MP 요 길이를 빼면 되는 거죠. 당연하죠. MQ에서 MP를 빼면 되는 거야. 근데 MQ는 뭐야? BC의 반이죠. 그 다음에 MP는 뭐야? AD의 반이죠. 그래서 BC에서 AD를 뺀 거야. 그거의 반 이렇게 떨어집니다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다시 한번 PQ 요 길이는 어떻게 된다고? MQ에서 MP를 뺀 거야. MQ는 뭐냐면 BC의 반입니다. MP는 뭐냐면 AD의 절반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움직여줄 수 있다. 여기까지 되죠? 좋습니다. 그러면 얘 한번 볼까요? 얘는 뭘까요? 이렇게 됐을 때 6이야, 10이야. 6하고 10을 더해봐. 얼마야? 16. 그걸 반으로 나눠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이다? 8이다. 네, 풀이 마칩니다. 다음에 보충학습이라고 써 있는데 보충학습은 뭐 쓸 거 없고요. 그냥 여기서는 뭘 얘기하냐면은 BC의 반이 MN이다. 이렇게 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이 길이의 두 배가 BC고 BC의 반이 MN이야. 모르는 건 쉽지가 않고요. 두 번째 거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여러분들은 한번 쭉 읽어보시고 일단 내가 설명을 해드리면은 먼저 뭐냐면요. AN이 있는데요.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요 삼각형에서 요 선에서 BC에 연장한 AN 연장해서 선을 그었어. 연장해서 선을 그었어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자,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서 여기에 평행하게 선을 또 그어버린 거야. 그 다음에 아무렇게나 이렇게 선을 그은 다음에 요 길이랑 요 길이를 같게 만들었다 이런 뜻입니다. 됐죠? 다시 제자리로 다시 돌아와서 이 그림을 한번 바라봅시다. 그렇게 되면요. 여기서 보면은 AD 있죠. 그 다음에 CE가 있죠. 얘네가 어때요? 같죠? 왜 같아? 당연하죠. 이게 평행하니까. 이거 이거 길이 같으니까 이거 이거의 길이도 같은 거겠죠. 같아요. 얘 얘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평행하고 그 다음에 이 길이 이 길이도 같고 그러니까 삼각형 N, N, D, A랑 삼각형 N, C, E가 합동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합동 여기까지 됐죠. 그래서 뭐라고 써 있어? MN. 아, MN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, 이 길이는 뭐가 되냐면 BE, 이 길이의 절반이 된다. 중점이니까 BE 길이의 중간이, 반이 MN이 된다. 여기까지 됐어. 그리고 나서 BE 길이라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은 BC 길이와 CE 길이의 합이 되겠죠. 그렇죠? 이 길이와 이 길이의 합이 되는 거야. 이렇게 됐을 때 이 길이가 누구야? 얘잖아, 얘. 얘랑 얘가 어때요? 같은 놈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얘 대신에 CE 대신에 AD를 써버린 것이죠. 그래서 AD와 BC 이거의 BC 이거의 가운데 이거의 평균 이거와 이거의 평균이 MN이 되는 것이다. 이렇게 썼습니다. 뭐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네, 다시 한번 이 길이는 뭐라고? 이 길이 이 길이의 평균이 되는 거야. 왜요? 중점 짠짠 N 역시 중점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것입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208페이지 설명을 마칩니다.